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애라스가 중간에 63.5 업데이트를 했지 않습니까? 바로 삼성 콜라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바로 이 한정판 유닛, 이벤트 유닛, 이 블루 섀도우 얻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블루 섀도우는 이 이벤트 맵에서 얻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퀘스트를 깨주시면 됩니다. 퀘스트는 일단 여기 로비 오시면은 삼성 이벤트 로비 이 미션이 깨지고요. 그리고 이 이벤트 맵 20번 클리어하시고 적 5,000마리 잡으시고 콜레트 10 포이즈 코어를 모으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 20번 클리어하시면 아래 거는 그냥 다 깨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벤트 맵은 여기 있고요. 플레이 맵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이벤트 맵은 지금 나온 이 미호크 이벤트나 여름 이벤트 포탈 같은 그런 것보다 훨씬 쉬웁니다. 어떤 유저분들도 다 깨실 수 있고요. 일단 쉬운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